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좀처럼 오피셜 보도가 나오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의 이번 스토브리그 행보에 많은 롯데 팬들께서는 답답하실 것 같은데요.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팀이 어떤 식으로 전력 보강을 이뤄내서 팀의 플러스 요인을 만들어내는지 지금 이 시기에 궁금한 것이 당연지사일 것입니다. 우선 기다리던 선수보다 앞서 발표가 된 내용은 바로 거인군단의 래리서튼 감독의 연장 계약 소식이 있었는데요. 롯데는 본래 2022년도까지 계약이 1년 남은 서튼 감독에게 단순 잔여 1년이라고 하는 시간에 레임덕을 없애는 취지로 2023시즌까지 함께할 것을 발표했습니다. KBO 리그 감독은 사실상 성적에 따라 계약 기간은 무관하게 중도 하차되는 일도 허다한데요. 다만 구단 입장에서는 올 시즌만 바라보고 이끄는 것이 아니라 미래까지 내다보는 전략으로 감독에게도 동기부여를 심어주는 차원에서 긍정적인 요소가 분명 있을 것으로 전망해봅니다. 이에 서튼 감독 역시 롯데의 챔피언십을 반드시 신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다졌는데요. 어려운 시기에 팀을 잘 수습하고 팀 후반기 전체 승률 3위에 빛난 서튼호가 다가오는 차기 시즌에는 보다 완성도를 높여 초반부터 달릴 수 있는 전력이 되길 바라봅니다. 자, 이어서 지난 SBS 스포츠 야구에산다 채널에서 정우영 캐스터가 소위 말하는 떡밥을 흘린 로얄패밀리 사건 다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한 구단의 로얄패밀리 측으로부터 빼앗긴 우리 선수 되찾아오라고 하는 오더가 있었다라고 하는 야구계의 소문이 있었는데, 당시 이 이야기가 강민호 선수 아니냐라고 하는 추측이 팬들 사이에서 지배적으로 형성이 되어 데려와야 한다와 데려오면 안 된다와의 갑을논박 논쟁으로 상당히 또 치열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FA 신분으로서 강민호 선수가 계약이 아직 체결이 되지 않은 터라 꾸준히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해당 이슈에 대한 선수는 강민호가 아닌 김현수 선수로 밝혀졌습니다. 최근 두산의 외야수 김재환 선수의 FA 계약 체결 소식과 함께 떡밥을 던진 정우영 캐스터가 직접 자신의 SNS에서 그 떡밥을 회수했는데요. 그러나 아시다시피 김현수 선수 역시 LG 트윈스의 잔류함에 따라 해당 오더 역시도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끝으로 롯데 팬들에게 another level의 수비로 그야말로 수비 야구의 진수를 선물을 해준 딕슨 마차도 선수가 MLB 시카고 컵스와 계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소식이 보도가 되었는데요. 마차도 선수는 지난 2015년도 디트로이트 유니폼을 입고 빅리그에 데뷔, 4시즌 통산 172경기에 나서며 타율 2할 2푼 7리, 2홈런과 37타점 등을 기록, 공격에 대해서 생산성은 부족했지만 여전히 경쟁력 있는 수비로 팀 내 유격수와 이루수 등을 소화해냈습니다.
이것으로 마차도 선수는 4년 만에 빅리그에 도전을 하게 되었으며 다가오는 스프링 캠프에서 초청 선수로 노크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템파베이와 2년 보장금액 1,000만 달러, 최대 3년 1,525만 달러 FA 계약을 체결한 명왕 브룩스 레일리 선수의 역수출 신화와도 같이 마차도 선수 역시 자신의 강점을 수비로 시작으로 보다 더 높은 곳에서 정점에 서는 모습 또한 기대를 해보면서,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